안녕하세요, 희도입니다. 이번 영상은 뭐 별건 없고 그냥 평범한 일반 게임 영상이에요. 엄청난 뭐 그런 것도 없는 그냥 평범한 영상이니까 아주 편하게 보실 수 있게 버블을 따여줍니다.
벌레 컷.
오랜만에 보는 전체 채팅이 욕이 될 줄은 몰랐는데 저는 제가 벌레가 아닌 걸 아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쭉 성장해줍니다. 그리고 언뜻 보기에는 방금 죽은 게 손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자세히 보면 개손해라서 여러분은 이런 짓 하지 마세요. 부활한 뒤에 늑대와 두꺼비를 차례대로 먹고 도움핑을 찍는 르블랑을 도와주러 갔습니다. 르블랑이 사슬까지 맞춰서 킬이 거의 확정시되는 상황. 근데 여기서 리븐이 나오면서 살짝 상황이 애매해졌지만 침착하게 트위치에게 알파를 사용해서 빠르게 마무리해주고,
크크 혹시 대리.
아니요, 인턴인데요. 아무튼 벌써 이 데스나 했기 때문에 어떻게 말린 걸 풀어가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르블랑이 미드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마이야, 한 번 더 와봐. 키워줄게.
르블랑이 이런 말을 하는 걸 보면 고수임이 분명했죠. 게다가 사슬로 갱호응도 좋기 때문에 바로 달려갔습니다. 사람은 한 번쯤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더 믿어보기로 했는데 와드가 박혀있더라고요. 그래서 와드를 지우고 빼는 척하면서 다시 잡을 각을 보려다가 위에서는 리븐이 내려오고 아래에는 트위치가 있는 상황. 점멸로 빠르게 트위치에게 붙어서 최대한 딜을 우겨넣다가 알파로 마무리. 이어서 리븐 Q 삼 타 생각하고 알파로 피해주면 끝! 이게 마이지. 집가서 바로 몰검을 사고 가정을 치러 들어왔는데 리븐을 마주쳤습니다. 여기서 리븐을 보고 도망치면 채팅으로 킥킥 쫄보 쉑 거릴 게 분명하니 망설임 없이 싸워서 잡아줍니다. 채팅으로 도발한 리븐을 잡으니까 기분이 째지네요. 구인수가 나온 시점에는 이제 일 대일로는 웬만해서는 지지 않기 때문에 아칼리가 저를 막으러 왔지만 그냥 무시하고 전령을 챙겨줍시다. 어차피 아칼리가 화공탱을 가서 원콤 날 일도 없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전령을 먹고 우물로 돌려보내드렸습니다.
Can we love tonight? You tell me I light up the whole sky. Our dreams are where you'll find me. You're the only thing I, you're the only thing I see. Our dreams are where you'll find me.
네, 뭐 이렇게 상대팀의 넥서스가 부서지면서 게임을 승리했는데 이번 영상은 진짜 말 그대로 별거 없는 영상이라서 뭐 유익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하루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